스파이시 콜라닭. 자, 시중에 팔고 있는 이렇게 닭도리탕 용으로 하셔도 됩니다. 우선 닭다리살 이런 데는 이렇게 칼집, 칼집을 내주시고 싹 날개 부분도 닭을 한번 넣어주세요. 이게 불순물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한 일 분, 이 분 정도 꼭 해주셔야 됩니다. 보이시죠? 이런 거 맛있는 거. 본격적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을 켜주세요. 올리브, 다진 마늘, 닭을 넣어주세요. 뒤집어 가면서 자, 이렇게 노릇노릇할 때까지 어, 잘 뒤집어 주시고 하시면 됩니다. 콜라로 닭이 잠길 때까지만 부어주시면 됩니다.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한 모금 마셔주세요. 간장은 종이컵 삼분의 일 정도만, 물 한 컵, 고추기름 크게 한 스푼, 보글보글보글보글 계속 졸여주세요. 쌀국수면으로 하겠습니다. 십 분간 불려준 다음에 뜨거운 물로 쌀국수면을 청양고추 스매시, 그리고 같이 믹스 매치 해주세요. 마지막 후추, 먹기 좋게. 아, 죽인다. 스파이시 콜라닭.